올 하반기에 운세가 조금 괜찮다가도 내년 상반기 운세가 벌써 치고 들어올 거예요. 동지섣달부터. 그렇게 돼버리면 조금 운세에서 뒤죽박죽이 되면서 있는 금전 못 지켜 나간 금전 돌아오지 않아 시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저희가 저와 함께 이천이십일 년 우리 하반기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볼까 합니다.
원숭이.
예.
네.
나이대별 네 개 준비했고요. 하나씩 좀 불러드릴게요.
네.
첫 번째 나이대입니다. 삼십 세 임신생 분들입니다.
자, 임신생 잔나비띠 여러분들.
네.
준비하고 있던 것들이 금전수, 혹여는 직장, 이동수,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 자체는 크게 무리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하반기 운세에서는. 그런데 들어가고 나서 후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시고 나서 구설수, 혹여는 거기에 따른 어떤 인간관계에서 다툼, 시비 이런 것들 조금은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여러분. 다른 부분에 크게 느껴지는 거는 사실상 올 하반기는 그래도 준비를 잘 했던 것들이 이룰 수 있다, 결과가 나온다, 괜찮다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크게 염려하실 부분은 없을 것 같은데요. 연말에. 그런데 결, 결실 후를 조심해라.
어.
음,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나이대입니다.
네.
사십이 세 경신생 분들입니다.
자, 경신생 여러분들 답답할 수 있어.
음,
그러니까 뭔가 모르는 운세가 그냥 조용해서 답답할 수 있어요.
네.
그건 무슨 말이냐면 큰 움직임과 큰 이동과 큰 변동이 없고 내 마음이 뭔가 모르는 공허함에, 뭔가 모르는 답답함에, 뭔가 모르는 우울감에 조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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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생길 수 있다라는 점. 어찌됐건 이거는 잠시 잠깐의 운세가 그런 거라 이럴 때는 크게 결과에 어떤 반응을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떤 결정을 하지 마시고요. 이런 것들을 주의하고 넘어가신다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내 마음에 잠시 잠깐 봄이 왔나 가을이 왔나 겨울이 왔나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마음의 안정이 좀 필요한 시기인가요?
그렇죠. 좀 힐링?
힐링.
근데 힐링인데 힐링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나는 슬퍼, 나는 우울해 이렇게 하실 수 있어. <laughs>
마음의 안정을 좀 찾아보려고 노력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세 번째 나이대입니다. 우리 오십사 세 무신생 분들.
음. 자, 일단은 근데 여러분들 원숭이띠가 내년에 삼재가 들어옵니다.
아,
아, 내년에 우리가 범해에 삼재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일단 무신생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거 먼저 뭐냐면 내가 원래 갖고 있던 거를 지키지 못하면 삼재 삼 년이 어렵다.
아,
그게 무슨 말이냐? 욕심내지 마셔라. 조금은 잠시 잠깐 내려놓고 노력으로 인한 어떤 결과를 보셔야 될 텐데도 불구하고 내가 치고 나왔던 어떤 그런 방식, 재간, 재주, 좀 치고 나가는 어떤 추진, 파워에만 너무 믿고 의존을 하고 어떤 빠른 결과를 가지려고 하다 보면 더 큰 화를 자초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근데 진짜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올 하반기에 운세가 조금 괜찮다가도 내년 상반기 운세가 벌써 치고 들어올 거예요. 동지섣달부터. 그렇게 돼버리면 조금 운세에서 뒤죽박죽이 되면서 있는 금전 못 지켜 나간 금전 돌아오지 않아 시끄러워질 수 있습니다. 좀 주의해 주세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육십육 세 병신생 분들입니다.
음, 다른 건 없고요. 건강 유념, 유념해 주시고, 그리고 내가 문서 이동하실 거 있다면 올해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까지 운세에서는 이동 변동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주변에 원래 있었던 나와 인간관계를 맺던 친했던 사람 관계에서 상처를 받거나 이별을 하거나 할 수 있으니 그런 거 조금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건강에 큰 지장은 없는 거죠.
큰 거는 아니어도 내년에 이제 일곱이라 그래서 삼재는 들면서 운이 함께 드는 해운년이다 보면 내가 안 아팠던데 분명히 지병이 생길 수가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선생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원숭이띠 분들은 내년에 좀 삼재 또 맞이하시는데 좋은 말씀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장점을 너무 믿지 마세요.
음.
장점을 너무 믿다 보면 사람이 내가 홀려버려요. 내 자신한테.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좋은 일 끝에 우리가 호사다마 뜻이 있잖아요.
예, 예.
좋은 일 끝에는 항상 방해가 따르고 나쁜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실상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들은 나쁜 일 안 됐을 때, 안 좋았을 때는 먼저 대비를 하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 특징이 뭐가 있냐? 재주도 좋고 재간도 많고 언변도 좋고 어떤 일의 추진력, 확장력은 괜찮은데 뭐가 있어요? 잘 가시다가 너무 나를 믿고 추진을 해서 오히려 빠꾸를 쳐. 이걸 주의를 하셔야 돼요.
어.
사업하시는 분들 특히나. 왜냐? 삼재가 내년이니까 올해까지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지만 음력 팔월이 지나가고 구월, 시월 이렇게 들어가면 사실상 연말 하반기가 들어가면서 내년의 운세가 같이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어.
그러면서 운이 바뀌는 시점이 맞물리죠. 동지섣달. 그렇게 돼버리면 사실상 내가 하고 있었던 게 어, 난 연말까지 괜찮을 거야. 삼재 아니야. 해서 했던 일들이 오히려 나한테 큰 피해로, 오히려 내 금전의 피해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조금 생각을 깊게 하셔야 되고 잠시 잠깐은 멈추셔야 됩니다. 멈췄다가 다시 하기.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라도 잘 넘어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